생태하천 복원으로 달라진 사상구 학장천. 지역민들의 이용이 많은 산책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름철, 특히 장마철이 가까워질수록 불안함도 밀려옵니다. 지난해 7월 하천 산책로를 걷던 60대 여성이 집중호우로 갑자기 불어난 물에 휩쓸려 실종됐기 때문입니다. 사고 뒤 지자체는 비 피해 예방책을 내놓았습니다. 우선 하천에 구명환과 탈출 사다리를 설치했습니다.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릴 경우 하천 진입을 차단하는 원격 진출입 통제 시스템도 그중 하나. 학장천 진출입로 16곳에 원격 진출입 통제 시스템을 만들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할 예정입니다. 사상구는 올해 초 재난안전상황실을 새롭게 꾸미고 900대가 넘는 CCTV를 활용해 긴급사태 발생 시 신속한 상황 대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